저는 토론 과정에서 제가 가진 힘의 십 퍼센트만 썼습니다. 다 우리 편이니까요. 자, 제가 이재명을 맞서면 제 힘의 이백 퍼센트를 쏟아 넣을 겁니다. 박살을 내버리겠습니다. 지금 우리는 전쟁 같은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. 전쟁 같은 선거에서 누가 필요합니까? 전쟁 같은 선거에서는 싸움에 이길 수 있는 사람, 싸움에 이겨본 사람, 목숨 걸고 끝까지 싸울 사람이 필요한 것 아닙니까? 맞습니다. 여러분 알고 계시죠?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저는, 저는 투사입니다. 저는 전사입니다. 이겨본 사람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길 사람입니다. 여러분이 저 막 나가는 위험한 정권을 겪으시지 않도록 할 무기이자 방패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이 저를 여기까지 이렇게 밀어 올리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. 제가 잘 싸워서요? 아닙니다. 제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. 제가 이길 수 있는 후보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저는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. 잘 보셨습니다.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. 어제 홍준표 후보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, 민주당에선 자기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이길 거라고 확신하고 있지 않겠느냐라면서 우리의 패배를 기정사실화하는 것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. 잘못된 생각입니다. 제가 이길 겁니다. 어려운 상황인 거 분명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드라마가 필요합니다. 제가 이번 경선에서 압도적인 지지로서 우리 대통령 후보가 되면 그 자체는 대단한 드라마가 될 겁니다. 우리 모두 역경을 이겨내고 미래로 가는 드라마가 될 겁니다. 그 드라마의 힘으로, 그 드라마의 기세로 이재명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힘을 빨리 저 이재명 후보에게 쏟아넣고 박살낼 수 있도록 저에게 오늘 내일 과반의 지지를 몰아주십시오. 힘을 아끼고 그 아낀 힘을 모두 이재명을 박살내는데 쓰게 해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